자, 예제 4번 가겠습니다. 자, 명제의 참 거짓을 나타낼 때 이제 얘가 참일 때 항상 옳은 것은 이렇게 했어요. 자, 그래서 P면 not Q가 참이다 했다. 참이면 뭐고 얘가 이렇게 포함된다 했지. 그러면 P는 not Q 안에 들어가는 거니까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있으면 자, 얘가 참 옳은 것은 이렇게 했을 때 얘를 과연 어떻게 풀 건가 했을 때 정답은 핵심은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한다 이 말입니다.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한다. 알겠죠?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P가 not Q, Q가 아닌 거에 들어가잖아. 그래서 P의 위치가 여기 있고 Q는 여기에 있는 거예요. Q의 여집합은 바깥쪽에 있는 거잖아. 그치? 맞아요. 자, 이렇게 해도 되고 또 하나는 이렇게 해도 됩니다. Q의 여집합이 여기 있잖아. Q의 여집합이 여기 있고 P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도 됩니다. 알겠죠? 이렇게 해도 가능합니다. 네, Q의 여집합 자체에 P를 이렇게 집어넣어도 되고 아니면 Q의 바깥쪽에 P가 있다고 이렇게 말을 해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둘 중에서 아무거나 자기가 이해가 되는 것을 가지고 풀면 됩니다. 선생님 이거로 해볼게요. 첫 번째 거. 자, P는 Q 안에 들어가는가? P는 Q 안에 들어가는가? 아니죠. 얘는 아닙니다. 그 다음 Q는 P 안에 들어가는 거, Q도 P 안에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P 빼기 Q는 P에서 Q를 빼내면 P인가? 네, 맞아요. P에서 Q가 가지고 있는 부분을 빼니까 P가 되겠지. 겹치는 부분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P 빼기 Q는 P이다. 자, P에서 Q를 뺀다는 거는 이 말이야. 자, P가 있는데 기준이 P예요. P에서 Q가 가진 부분을 빼낸다 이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을 조금 설명하면은 얘가 1, 2, 3이잖아요. 그리고 차집합 3, 4, 5 이렇게 되면 여기가 기준이야. 여기에서 뒤에가 있는 걸 요 3은 뒤에도 있잖아. 그래 얘를 빼야 돼. 그러면 뭐가 되는 1, 2가 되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근데 겹치는 게 하나도 없었어. 1, 2, 3이고 차집합 여기는 4, 5, 6, 7이야. 그러면 겹치는 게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여기가 기준이라 했지 앞에 거에서 뒤에 부분이 있는 거를 빼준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뺄 게 없잖아. 그래서 1, 2, 3이다 이 말이야. 그쵸? 자, 그래서 지금은 P가 Q의 바깥쪽에 있으니까 Q에 있는 게 겹치는 게 하나도 없죠. 그래서 P 빼기 P 차집합 Q는 P가 되는 게 맞죠. 그래서 3번이 맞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4번에 Q의 여집합은 P, Q의 여집합이 여기 바깥에 있는 거잖아. Q의 여집합이 P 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P가 Q의 여집합 안에 들어가는 거지. 이게 반대지. 이건 두 번째, 그러니까 P가 Q의 여집합 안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얘는 반대다. 얘는 틀렸어요. 2번도 틀고 다 틀렸지. 그 다음에 얘는 뭐고?
P의 여집합, 교집합. 예, 교집합이 있으니까 교집합이 안 붙은 Q에서 빼기 P. 이걸 말합니다. 이게 공집합입니다. Q에서 P를 빼면은 Q하고 P하고 하나도 안 겹치는 거기 때문에 공집합이 아니죠. Q 빼기 P는 겹치는 부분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Q가 정답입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옳은 것은 3번이 정답입니다. 자, 이걸 좀 잘 이해를 했기를 바랍니다. 그림을 보고 찾을 수 있어야 돼요. 특히 5번과 같은 경우에는 얘는 그 교집합이잖아. 교집합이 안 붙은 거에서 붙은 거를 차집합으로 이렇게 빼면 됩니다. 아셨죠?